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입니다. 어제 이혼숙려캠프 보셨나요? 사실 저는 역대급 부부가 나왔다. 정말 좀 징하더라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우리 PD님은 어떠셨어요?
답이 없던데요? 여태까지 봤는데 아 여기는 진짜 그냥 이혼해야겠다 이게 엄청 심했었어요.
이게 사실 뭐 우리 PD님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는 서장훈 씨를 비롯한 그 패널들 모두 다 그런 생각을 하신 것 같고, 거기에다가 이제 그 심리 상담하시는 이호선 교수님 같은 경우에도 통상적으로 그 심리 상담하실 때 이혼을 전제로 하시는 얘기는 별로 없었거든요. 근데 여기에서는 이혼 얘기까지 하셨어요. 그죠? 근데 지난주 방송을 보면 남자분이 굉장히 좀 문제가 많았죠. 일단 뭐 빚도 많고, 그러니까 경제적인 능력이 현재 없는 상태인데 그 빚에 대해서도 사실은 거짓말이 많았기 때문에 아내에 대한 신뢰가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태고, 결정적으로 뭐 폭력을 휘두른다거나 협박을 한다거나 이런 그냥 이거는 뭐 빼도 박도 못하는 이혼 사유에 해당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는 뭐 저는 거의 남편에게 모든 책임이 다 있다라고만 생각했는데 어제 방송을 봤더니 그죠?
아니었잖아요. 네, 아니었잖아요. <laughs> 아니,
이게 뭐 그렇다고 해서 남편의 책임이 작고 그 다음에 이제 아내의 책임이 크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. 근데 저는 현재 남편의 위치에서는 못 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좀 많이 심하긴 하더라고요.
네.
이게 그냥 간단하게 부탁한다거나 그런 거면 괜찮은데 누워서 진짜 다 명령조로 하고 야 이리 와봐 하면서 다음에 뭐라 하고 그런 게 진짜 많았어요. 근데 돈도 아끼는 것도 좋은데 약간 불 끄고 물 아끼는 거, 아 그래 그럴 수 있지까지는 되는데 잔반을 먹이는 게 진짜 너무
그러니까 이게 사실 잔반 처리는 거의 뭐 똥개 수준이었죠, 그죠?
맞아요.
네.
아니 그래. 그 그릇에 있는 거를 먹는 것까지는 괜찮은데, 상에 떨어진 거랑 바닥에 있는 것까지 다 예, 드시고 계시는 게, 이거는 절약이 아니라 약간 인격적으로 좀 침해가 되는 거 아닌가.
주워 먹었죠. 그쵸.
약간 그게 좀,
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있었다고 하면 저는 사실은 인간의 존엄과 가치가 무너진 것 같다. 쉽게 말해서 이제 가정에서 사람 대접을 못 받고 있다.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.
그럼 그게 약간 모욕죄나 이제 정서적인 뭐 학대? 그런 걸로도 볼 수 있는 거죠.
일단은 모욕죄는 안 돼요. 왜냐하면 모욕은 공연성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가족들끼리 있는 거니까 뭐 공연성은 없겠죠, 그죠?
아,
근데 이제 뭐 외부에서 막 이렇게 그런 행동을 하게 했다라고 하면 모욕죄 되겠지만 현재 상태에서는 모욕죄는 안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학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사실은 아동학대로 보면 학대인데 아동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인 학대죄를 구성하기에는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뭐 구체적인 뭐 행동이나 이런 것들이 있진 않았으니까.
그러면 이제 아내가 뭐 그런 잔반이라든지 뭐 너는 설거지 기계야, 뭐 음식물 치워주는 기계야 이런 식으로 막 계속 얘기를 했잖아요. 그럼 뭐 모욕죄든 그런 게 아니게 된다면 이혼 성립 가능성은 또 있나요? 이거.
이게 사실은 이 내용은 6호, 그러니까 기타 사유 6호까지 갈 것도 없이 배우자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은 경우에 해당하죠.
어, 진짜요?
왜냐하면 쉽게 말해서 사람 대접 못 받잖아요. 인간의 존엄과 가치가 다 무너졌잖아요. 그런 것들이 반복되고 있잖아요. 그러면 이 정도는 누적이 어느 정도 되는 증거자료가 나온다고 하면 충분히 배우자로부터 심히 부당한 대우를 받은 경우에 해당해서 요걸로 이혼 사유를 구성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다음에 아내분도 때린다면서요.
어, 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아내분도 이제 폭력을 행사했고 뭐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런 이혼 사유에 해당되겠죠.
그쵸, 그쵸.
그러면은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남편분한테 보고를 해야지 하면서 남편분이 요리하면서 이제 이렇게 할 거야 하면서 계속 보고를 했잖아요. 근데 이게 좀 솔직히 정상적이진 않죠. 정상적이진 않은데 이게 과도한 통제가 되는 거니까 이것도 그럼 똑같이 이혼 사유가 되는 거죠?
이게 사실은 이혼 사유를 그렇게 함부로 뭐 좀 확장시키긴 좀 그래요. 왜냐하면 우리는 그래도 좀 보수적으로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이혼 사유라고 하는 거는 몇 가지가 누적이 돼야 되긴 하지만 너무 추상적으로 뭐 얘기를 할 수는 없고, 근데 지금 명백하게 제가 봤을 때 이혼 사유에 해당하는 거는 사실 아내도 때리고 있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아내가 그 뭐 잔반을 처리하게 한다거나, 그 다음에 실제로 뭐 남편분이 그동안에 많은 원인을 제공했기 때문에 이런 아내의 속상함이 있긴 하겠지만, 대부분의 경우에 아내가 약간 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일단은 남편이 되게 쫄아가지고 뭘 하려고 하는데 시비 걸고, 그죠?
그쵸, 그쵸.
시비를 걸죠? 그렇게 하다 보면 남편은 막 얘기하다가 재분에 못 이겨가지고 급발진을 하죠. 그러다 보면 서로 서로 때리는 것 같고, 그죠?
약간 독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오히려 숙려 캠프에 나가서 더 싸우는 장면도 많았고, 그게 울고불고 난리도 났었고, 최초로 각방 쓰셨잖아요.
그러니까요. 맞아요.
그런 거 보니까 아 이건 진짜 심하다 막 생각도 들고, 근데 항상 그 얘기를 하면 나는 이래서 이런 거야 이게 되게 많았잖아요.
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이 영상을 보면서는 조금 안타까웠던 게, 이제 아내분이 여러 가지 울분이 치솟아서 그렇게 됐다는 거는 저는 100% 이해가 되는데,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본인 생각에만 있는 것 같아요. 그 같이 사는 타인인 남편이나 이런 사람에 대한 배려는 사실은 사라진 지 오랜 것 같고, 그 다음에 지금 이 가정 같은 경우에는 아내와 남편과 그 아내가 전 남편 사이에서 얻은 아이가 있잖아요.
음,
그죠? 아내가 아이는 존중과 배려의 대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이를 위해서는 자기 온몸을 바칠 준비가 돼 있는데 남편에 대해서는 전혀 그러지 않아요. 뭐 남편을 위해서 온몸을 바쳐라 그런 건 전혀 아닌데, 어쨌든 남편도 가족 구성원으로서 존중받아야 될 1인이잖아요.
그쵸.
그죠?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아내의 생각에서는 전혀 배제돼 있는 게 아닌가. 그러다 보면 이제 남편은 자기가 사실은 집에서 과연 있는 게 맞는가, 지금 거의 인간의 존엄과 가치는 형해화돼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사는 게 맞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될 거고, 그러면 결국 남편이 이제까지 계속 사고를 쳤고, 아내분은 자기 생각에 빠져가지고 남편을 무시하고 남편을 인정해주지 않고 남편에게 계속 타박만 하고 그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서로 지금 같은 공간에 있지만 딴 세상에 사는 거예요.
그쵸, 그쵸. 아내분도 맨날 그렇게 모질게 하면서, 하기 싫으면 나가 떨어져. 이런 생각으로 지내니까.
전혀 배려하지 않잖아요.
그쵸. 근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협박이잖아요, 사실. 좀 너무하신 것 같더라고요. 남편분도 그게 이제 계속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약간 가스라이팅 당하듯이 그래서 항상 위축돼 있고 그런 게 너무 보여서 좀 안타깝더라고요.
저는 사실은 그 마지막에 이제 각방 쓰기로 하면서 그 아내분이 방을 나갔잖아요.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아내에게 조금 공감은 안 되는 게, 그 상황에서 물론 아내는 남편이 마음에 다 안 들어요. 근데 남편이 뭘 할 수 있겠니?
그쵸.
네, 남편이 그러면 어떻게 했으면 잘한다 소리를 들었을까요? 그죠?
그렇죠.
만약에 거기에서 자기야 미안해 우리 얘기 좀 할까라고 하면서 다가갔으면 한 대 맞지 않았을까?
오히려 더 뭐라 했을 수도 있겠다.
그렇죠. 그래서 남편은 말 좀 던져보고 안 먹히니까 불 꺼버린 건데, 이제 와이프는 거기에 대해서 배신감을 느낀 것 같아요.
그쵸.
저는 마치 그 영상을 보면서 오빠 나 뭐 먹고 싶은지 맞춰봐 라고 하는 것 같았어요.
<laughs> 아, 아,
그러니까 우리 예전에 그냥 웃는 얘기로 여자애들이 자기 마음대로 할 때 뭐 누구야 뭐 먹고 싶어 그러면 아무거나 먹어도 돼. 그럼 이거 먹을까? 아니. 저거 먹을까? 아니. 오빠는 내가 뭐 먹고 싶은지도 몰라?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그쵸, 그쵸.
저는 어제 사실 그 영상의 그 부분이 좀 그 느낌이 들더라고요.
그러면은 이런 생활을 유지를 하면서 어쨌든 두 분 다 안 맞잖아요, 지금.
네. 네. 안 맞더라고요.
안 맞으니까 어쨌든 이혼은 무조건 가능해 보이는데 솔직히 자녀, 그러니까 아들분 양육에도 좀 문제가 되지는 않을까요?
네. 네. 어제 그래서 아이가 얼굴은 모자이크 처리하고 아이가 엄마와 아빠의 지금의 문제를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서 인터뷰를 한 게 있잖아요. 자기는 쓰레기통 같다라는 식으로 아이가 얘기를 했는데 그런 장면을 보면서 사실 너무 슬프더라고요.
저 완전 눈물 나던데, 진짜로.
네. 그러니까요. 지금 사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가정법원에서 부부 사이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자해복리입니다. 근데 지금 두 분의 생활이 자해복리에 어떠한 도움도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같으면 법원 가면 무조건 뭐 적극적으로 이혼하라고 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사실 이혼숙려 캠프가 이런 부부들의 다양한 갈등을 보여주면서 좀 이렇게 부부 생활에 너네는 어떤지 거울처럼 좀 봐라 이런 것도 있고 한데 사실 이번에 좀 부부 같은 경우에는 좀 너무 극단을 달리지 않았나 라는 생각도 들고 한편으로는 또 교훈이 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사실 너무 자극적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 절약 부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남편은 뭐 우리 이호선 교수님이 상담하신 것처럼 남편은 빨리 그 취업을 하시고 본인의 경제적인 지위를 찾아야 어느 정도 집에서도 이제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아내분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본인의 생각이 너무 빠져 있기 때문에 남편에 대한 배려가 전혀 없어요. 이 상태에서는 사실은 남편이 직장을 찾아도 두 분은 같이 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아내분께서 좀 심리적으로 치료가 많이 필요하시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